이천이십이 년 삼월 오일 연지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양 하나님이시여 함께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아멘. 온라인으로 함께 모인 삼월 첫 토요 새벽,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고 축복하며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만물이 생동하는 새봄 임인년 한 해 믿음 안에서 잘 달려가야 하겠지요. 늘 그렇듯 때로 인생 힘들고 아픔도 많다지만 흔들릴지언정 무너지지는 맙시다. 힘차게 또 한 해를 본격적으로 달려가 봅시다. 잘 달려갑시다. 힘냅시다. 잘 달려간다는 이 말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빨리 달려간다는 뜻을 아닐 것입니다. 한결같이 열심히 달리는 것이 잘 달려간다는 말의 핵심이겠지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리는 것이 정말 잘 달린 것입니다. 모범되게 정직과 성실해야 진정 잘 달린 것이지요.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격려하시고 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잘 달려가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늘 샘솟습니다. 그런데 삶의 진정한 기쁨은 예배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상급임을 알고 계십니까? 감격과 기쁨이 없이는 참 예배는 불가능하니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가장 귀한 예물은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을 감격과 기쁨으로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배를 진정한 기쁨으로 드려야겠습니다. 예배를 진정한 기쁨으로 드리려면 내 삶이 진실되고 진정한 수고와 노력이 땀으로 배어나야 합니다. 진정한 기쁨은 수고한 사람만이 누리는 열매이기 때문이지요. 근면하고 성실하게 땀 흘려 인생을 살아간 사람만이 결실의 순간 이루 말 못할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한당의 수확은 불의의 산물일 뿐이지요. 그에게는 기쁨도 감격도 없기 마련입니다. 불로소득이 횡재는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통해 삶을 일으키고 행복하게 가꾸는 자양분은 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예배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과 강력한 동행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절친이 되는 것이고 베프가 되어서 그 곁에 머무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함께 하실까요? 주님은 근면한 사람, 성실한 사람을 곁에 두십니다. 근면하고 성실한 사람만이 수고의 가치를 알기 때문이지요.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 속에 최선을 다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에 참됨, 그 가치를 인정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사람들을 칭찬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적은 일도 실망하지 않고 큰 일처럼 성심을 다해 수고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기고 싶어 하시지요. 그들이 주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 원칙을 지켜 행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어떻게 세상을 다스리실까요? 그렇습니다. 심는 데서 거두십니다. 흐트려진 것을 질서정연하게 모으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다른 곳에 있지 않아요. 수고하면 그 수고한 만큼 거두는 것이 하늘의 복입니다. 다른 사람을 속여 뺏고 땀 흘리지 않고 거두려 하고 애쓰지 않고 맛보는 것은 복이 아니라 도리어 큰 재앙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예배의 형식은 시대와 중심 가치에 따라 바뀌고 발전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의 정신은 늘 한결같았습니다. 땀 흘려 수고하고 그 수고의 기쁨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예배의 시초가 될 수 있는 삼 대 절기의 그 신념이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지요. 본문에는 삼 대 절기에 대한 의의가 나옵니다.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삼 대 절기는 모두 땀 흘려 수고하는 사람들의 기쁨의 열매, 수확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 큰 특징이지요. 무교절, 이 말을 원문으로 직역하면 푸른 알곡의 달이라는 뜻입니다. 푸른 알곡이란 보리 열매를 가리키지요. 모든 곡식 중에 가장 처음으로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보리 아니겠습니까? 내가 한 해를 시작하며 결심을 가졌어요. 그리고 첫 목표를 향해서 노력하고 수고하였을 때 성취와 결실의 기쁨을 하나님께 첫 번째로 드리라는 정신을 무교절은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진정한 기쁨은 교만한 마음으로부터는 결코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 제 정성은 늘 부족합니다. 실력도 여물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 은혜로만, 주님 돌보심으로만 이렇게 살아가고 결실을 맺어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성숙한 겸손이 기쁨을 낳는다는 사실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무교절에 먹는 무교병의 정신입니다. 무교병은 무엇입니까? 통상적으로 빵이란 반죽에 누룩을 넣지요. 많은 시간 숙성시키고 발효하여서 구워내는 것이 갓 만들어낸 빵입니다. 그러나 무교병은 어떻습니까? 이집트를 야밤에 탈출하던 당시 이스라엘 민족은요, 광야에서 먹을 식량을 준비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반죽을 발효시킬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저 보리를 불려서 반죽만 한 채 그대로 구워 무교병만 겨우 챙겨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무교병을 먹으면서 무교절에 묵상하라는 뜻입니다. 내 인생 정말 힘들었던 시절이 있지요. 히브리 노예처럼 세상에 짓눌려 죽어가던 어둠 가득한 그 시절이었지요. 내 인생 사랑과 정의로 구원하신 주님의 십자가 보혈을 깨닫고 그리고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뜻, 이 뜻을 무교병, 무교절은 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십자가만을 바라봅시다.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처럼 구원받기 전 나라는 사람도 이 세상의 노예와 같았어요. 노예는 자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해도 그 결실을 다 빼앗기고 맙니다. 아무런 은혜와 성과도 없이 허무한 인생으로 사는 것이 바로 노예의 삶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을 그 야밤에 갑자기 구원하셨듯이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로 은혜로 나를 그렇게 구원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 맥추절 또한 그러합니다. 무교절을 보내고 나서 일곱 주간을 지내고 나면 들판에서는 밀 이삭이 비로소 열매를 맺습니다. 보리 이삭만으로는 굶주림을 겨우 해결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밥다운 풍족한 식량은 보리는 될 수가 없습니다. 굶주리고 고달팠던 삶에 처음으로 노력과 수고에 걸맞는 값진 열매를 맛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맥추절의 영적 의미는요, 중간 점검입니다. 사람은 항상 연약하지요. 주님께서는 늘 나의 이 연약함을 안타까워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난 송구영신 새해 첫날 우리 모두는 새해 목표란 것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영적 결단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채 한 달은커녕 삼 일도 지나지 않아 도로 원점 회귀하지 않았습니까? 작년과 똑같은 모습으로 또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 육신은 원이로되 마음은 늘 약한 법이지요. 때로 인생은 중요 대목마다 극적인 몸부림과 이를 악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 그래서 배수진을 쳐야 합니다. 스스로 피할 구석이 없게 올가매고 달려들어서 그 구멍을 파내야 합니다. 그래야 한 줄기 빛을 보고 탈출구를 열지 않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중국 고사에 은나라를 창시한 탕왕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탕왕이라는 왕은 여러모로 귀감이 될 만한 위대한 성군이었다지요. 그런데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일반 사람들과는 뭔가 다른 특별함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어린 탕왕이 하루 아침을 시작하며 얼굴을 씻습니다. 세면을 하는 것이지요. 고대 사회니까 세숫대야에 물을 떠서 얼굴을 씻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탕왕은 자신의 세숫대야에 커다랗게 글귀를 하나 새겨놨답니다. 일일신이라는 글입니다. 우리식으로 풀이하면 날마다 새로워져라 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탕왕은 아침에 세수하기 직전에 세숫대야에 새겨진 이 글을 보고서 크게 외치고 하루를 시작하며 얼굴을 씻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로워져라. 그렇게 외치고 세수를 하고 하루를 힘차게 시작했던 것이지요. 추정한 건데 탕왕은 매일매일 자신의 의지를 붙돋기 위한 의식을 치루었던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도 인간이니 늘 무뎌지고 늘 포기하고 늘 흔들렸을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매일 아침 어제에 대한 중간 점검, 그리고 오늘 하루에 대한 새로운 시작, 그 전환의 계기를 아침 세수 시간으로 만들어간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탕왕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거듭남에 대한 신비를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져라. 내 삶과 생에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비유한 대목이 아닌가 합니다. 성경은 한 사람이 거듭나는 것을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되는 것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말하듯이 옛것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새 것이 된 것입니다.
또한 성경 속 여러 비유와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거듭남이란 밀알 씨앗과도 같다지요. 밀알은 자신의 삶을 선택해야 한답니다. 발아, 썩어짐을 말입니다. 자신을 오롯이 다 이렇게 썩게 던지고 나면 새로운 부활체로 다시 거듭나는 것입니다. 곡식이 되는 것이지요. 백배 결실을 맺고 풍년의 새 생명체가 되고 무엇보다 거듭남은 하나님 나라와 밀접한 연관성이 있으니까요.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를 맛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소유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거듭나지 않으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신민도 유업을 이룰 상속자도 거룩한 자녀의 길도 걸어갈 수 없겠지요. 이처럼 맥추절은 무교절과 수광절 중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첫 열매로 밀은 거두었지만 아직 주변 만물의 열매는 채 익지 못했고 미성숙한 계절이 바로 맥추절 기간입니다. 만일 첫 열매 수확이 없었다면 유약한 농부가 어떻게 멀고 먼 가을 추수의 결실까지 어떻게 힘을 다해 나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도중 낙심했을 것이고 포기할 일이 속출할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 거둔 곡식을 보며 그 밀 이삭을 먼저 거둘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내 농부는 힘을 내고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아직 다 여물지 못한 내 만물의 열매도 내가 반드시 거둘 수 있게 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지요. 생각해 보면 나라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나도 연약하지 않습니까? 한 해를 새롭게 나아가는 내게 한 해 살이 인생 여정이 어찌 쉽고 간단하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믿음의 고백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맥추절의 마음가짐이 또 필요할 것입니다. 중간중간, 순간순간 우리는 각오와 믿음의 고백을 되살려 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내게 주신 생명의 말씀, 주님을 향한 내 결단의 고백 말이지요. 생각해 보면 날마다 순간순간 임하는 주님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로 기뻤던 일이 얼마나 또 많습니까? 실로 내가 상심하지 않도록 주님은 늘 한결같이 이렇게 은혜를 주시며 배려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모든 수고의 대미가 바로 수장절입니다. 한 해 모든 만물은 이를 맞춰서 결실을 맺는다지요.
고대 근동은 특히 수장절 결실 맺음이 무척이나 중요했답니다. 그들의 생명과 생계와 밀접한 포도와 올리브 열매를 거두었기 때문이지요. 본문을 통해 보면 수장절은 특별한 수식어가 하나 더 붙습니다. 연말이라는 단어입니다. 연말이란 하나의 마지막 지점을 가리키지요. 그런데 유대인의 달력과 한번 비교해 보면 사실 이 연말이라는 표현은 상당히 이색적인 표현입니다. 달력상 일 년 마지막 달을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수장절은 추석인데요. 일 년 중 사사분기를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그러니 한 해를 다 지난 것이 아니고 한 해를 본격적으로 잘 열매 맺고 결실을 본격적으로 준비해야 하는 그런 시작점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연말을 바라보는 세속과는 다른 신앙인의 근면성실의 지혜가 담겨있는 성경만의 문구입니다. 좋은 끝맺음을 여러분 하고 싶으십니까? 잘 끝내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잘 끝내기 위해서 그 전환의 때를 놓치지 않는 좋은 시작을 시작하는 것이 잘 끝맺음을 맺는 지혜의 근본입니다. 여러분, 하나씩 나열하여서 계산을 잘 치룰 수 있어야 좋은 결시, 결산을 한다 하지요. 잘 끝내기 위해서는 그 전환의 때를 놓치지 않는 좋은 시작을 열어가듯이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참된 청지기의 믿음으로 매일매일을 걸어갑시다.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것, 무엇 하나 본래 내 것은 없었습니다. 내 노력과 수고로 획득한 것도 본래는 없습니다. 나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잠시 내게 맡기신 달란트일 뿐이지요. 달란트는 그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모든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그의 깜냥으로는 감당하지 못할 만큼 풍성하고 귀한 은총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삶 가운데 필요한 달란트이지요. 그런데 이 달란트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묵고 마침내 때가 되면 잠시 멀리 계셨던 주님이 내게 오십니다. 그리고 결산하자 하실 것입니다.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너는 수고하며 지냈니? 함께 결산해 보자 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청지기라는 진실의 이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주님은 내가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남겼는가 그 이문을 기준으로 결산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시지요? 주님은 내가 이것을 가지고 얼마나 성심을 다해 수고했는지, 얼마나 충성을 다했는지에 관심이 지대하십니다. 이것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이 시간 내게 주어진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그러한 마음으로 바라봅시다. 나는 얼마나 주님과 사람들 앞에 성심을 다해 수고하는 봄의 계절을 시작해야겠습니까? 나는 내게 주신 충만한 은혜를 어떻게 감격하며 기쁨으로 이천이십이 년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은 바로 그것을 결단하는 삼월 첫 시작의 새벽입니다. 기쁨은 기쁨대로 주님께 예배로 드립시다. 땀 흘리며 수고한 사람만이 기쁨 곧 예배를 누릴 수 있으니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기쁨의 새벽 예배의 주인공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예배를 늘 기쁨으로 그 수고와 감격을 노래하며 늘 주님께 드립시다. 기도로서 사랑하는 연지교우들을 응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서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기뻐하며 우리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참된 주님의 자녀, 예배자로 거듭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삼월 첫 새벽을 열어가며 한 해를 시작하는 또한 본격적인 시작점을 열게 되었습니다. 주님, 주님 안에서 순종하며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늘 날마다 수고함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으로 높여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십자가 보혈에 감사하며 십자가 은총의 감격으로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는 그 아름다운 사순절의 기간을 시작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 기간 거룩함과 참된 말씀의 지혜만을 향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속의 더러움과 오염됨과 그 혼탁함에 휩쓸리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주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믿음만은 지켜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이 아름다운 나라, 이 대한민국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 참되게 거듭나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특별히 원합니다.
혼탁한 세상이 더 이상 펼쳐지지 않고 하나님의 질서 정연함으로 말미암아 창조의 원형이 회복되는 이 땅의 역사가 새롭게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위정자들을 특별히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며 주님, 우리 사랑하는 연지교우들 그 하루하루 그 생업의 터전마다 사명의 그 터전마다 주님께서 백배의 결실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참된 연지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세워진 그 아름다운 뜻을 날마다 주 안에서 흥왕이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연지교회를 통하여 이 사랑하는 여전도회 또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들 모두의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 우리가 세워진 그 말씀의 뜻이 날마다 실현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기를 또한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이 시간 간절히 주님께 기도할 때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삼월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